이시하라 유미지음. 평생 살 안 찌게 먹는 법. 날씬한 사람만 아는 공복의 즐거움. 체온이 올라가면 면역력이 높아진다. 단식 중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는데도 체온이 올라간다. 단식을 하면 소화, 흡수를 담당하는 기관이 활동을 정지하기 때문에 많은 양의 혈액이 몸의 다른 부분으로 분배되기 때문이다. 그 결과 몸 전체의 대사가 활발해진다. 전신의 대사가 활발해지면 체온이 올라가고 백혈구의 활동도 활발해지기 때문에 단식 중에는 감기에 걸리는 사람도 한 명도 없다. 단식을 하면 위장을 비롯한 여러 장기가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그러나 심장, 폐, 간, 신장 등 생명활동과 직접 관련된 장기나 뇌는 쉴 수가 없다. 이러한 장기나 뇌는 영양소가 보급되지 않으면 장애를 일으키는데 단식으로 영양소 공급이 중지되면 이들 장기는 생존을 위해 몸속에 남아도는 물질을 이용하기 시작한다. 따라서 태어났을 때는 몸속에 존재하지 않았던 암세포, 궤양성 대장염이나 루머티즘성 관절염 등 염증을 일으킨 세포나 각종 질병의 원인 물질과 과도한 콜레스테롤, 지방이나 당분, 노폐물 등을 이용해서 생존해 나간다. 단식을 하면 불필요한 세포가 심장, 폐, 간, 신장, 뇌 등의 세포에 영양소로 사용됨으로써 사라지는 것이다. 이것을 자기융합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메커니즘에 의해 단식으로 암이 치료되기도 하는 것이다. 또한 체온이 올라가면 백혈구가 활동하기 쉬운 환경이 되므로 면역력이 높아진다. 백혈구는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면서 몸 밖에서 침입해온 병원균이나 노폐물, 알레르겐이나 암세포 등을 먹어치우므로 백혈구가 활발하게 활동하면 체내의 노폐물을 싹 쓸어버릴 수가 있다.
배고플 때 몸은 복구 작업을 시작한다. 단식 중에는 혈액이 온몸을 충분히 순환하게 된다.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단식을 하면 위장 등의 장기가 휴식을 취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 단식이란 음식을 먹지 않는 것이므로 위장, 간, 췌장과 같은 소화기관이 쉬게 된다. 또한 소화작용을 하려면 산소가 대량으로 필요한데 단식 중에는 산소도 그다지 필요하지 않으므로 폐의 부담이 줄어든다. 뇌의 부담도 줄어든다. 많은 장기가 휴식을 취하므로 이러한 장기에 명령을 내리는 뇌도 당연히 부담이 줄어든다. 먹는다는 것은 모든 기관에 부담을 주는 행위다. 따라서 단식을 하면 모든 기관의 부담이 줄어든다. 또한 기관이 거의 활동할 필요가 없는데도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므로 우리 몸의 모든 조직은 전력을 다해 복구 작업을 시작한다. 양계업계에는 강제 털갈이라는 것이 있다. 옛날에는 알을 더 이상 낳지 못하는 노쇠한 닭은 바로 식용으로 식탁에 올랐다. 그러나 지금은 이 주 동안에 강제 단식을 시킨다. 그러면 이 퍼센트 정도는 죽지만 나머지 구십팔 퍼센트는 일단 털이 다 빠진 후 새로운 털이 나면서 다시 알을 낳게 된다. 이것은 단식으로 생명력이나 활동력이 강해져 몸 상태가 다시 젊어지기 때문인데 이처럼 단식을 하면 온몸의 조직이 회복된다. 양계업계에서 행해지는 강제 털갈이가 최근 지나치게 악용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에 대한 윤리적 판단은 여기서 논외로 하기로 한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